라르고 일 열. 네, 저희 들고 가. 네, 저희 오늘 공연이 혹시 재밌었다, 즐거웠다, 아니면 얘네 잘했다, 또 보고 싶다, 고생 많았다 싶은 분들은 저희 여기 호박통이 있거든요. 네, 천 원, 백 원. 저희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막곡 남았어요. <laughs> 네, 여기에 천 원, 오백 원, 백 원, 만 원, 오만 원 다 들어가니까 저희 혹시 여기 들어간 돈은 연습실비, 의상비, 앰프비로 다 사용돼요. 저희 막내 한 바퀴 돌 건데 재밌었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호박에다가 사랑을 듬뿍 담아서 넣어주세요. 한 바퀴 돌아주세요.
네, 이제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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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랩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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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그래도 언제 안 내려가요?
네, 그러면은 이제 다 돌았죠? 여기요. 안채원 막둥이 씨.
아, 많이 쏘신다 오늘 진짜.
네, 그러면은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불꽃놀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빨리 말해. 빨리 말하고 와.